13번 설명하겠습니다. 이제 13번도 XY를 구하시오가 문제고, 얘를 잘 보시면, 여기가 반지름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접선이죠. 자, 접선과 예, 원의 반지름이 이루는 각 90도죠. 다시 여기에 또 접선하고요. 원의 반지름이 이루는 각은 90도가 되죠. 그래서 이쪽에는 이제 큰 사각형에 초점을 두시면 이 사각형의 예, 4개의 각을 합친 게 예, 360도가 돼야 되니까 x는 140도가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다 끝나가죠. 어떻게 끝나갈까요? 자, 이쪽을 보시면 호 AB에 대한 중심각이 140도니까 호 AB에 대한 원주각은 절반. 그래서 얘가 70도가 되겠습니다.